옷도 새로 갈아입고 식탁에 요거 뭐야, 이불도 다른 걸로 이제 바꿨어요. 왜? 깔맞춤 하고 싶어서. <laughs> 좀 시원해 보이라고 파란 옷을 입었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저는 인프제라고 하고요. 오늘도 골방에서 재밌게 책을 읽고 있습니다. 요번에 얘기할 주제는 MBTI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저번에 저의 J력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면 이제 오늘은 저의 I력에 대해서. I. 그렇죠. 이제 보통 I, MBTI가 I로 시작된다 하면은 이제 보통 기준이 그거죠. 밖에 잘 나가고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냐, 아니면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 밖에 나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냐. 예. 그 차이인데, 사실 저는 이제 I 중에서도 굉장히 극단적인 I였기 때문에 진짜 이제 밖에도 잘 안 나가고, 특히 사람 만나고 이제 좀 이러는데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한 에피소드를 한 두 가지 정도를 얘기를 해보자면, I분들이 공감을 하실지 아니면 그냥 제가 이상한 건지 여러분들이 I분들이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때는 2000년대였죠. 그렇죠. 저와 남편 박성효 씨가 이제 연애를 할 시절이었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그때가 여름이었고요. 이제 데이트를 해야 하기 때문에 학생인 저와 박성효 씨로서는 이제 전철을 이용할 수밖에 없었어요. 지하철을 타고 이제 목적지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세상에나 우리가 타고 있던 그 칸에 왠지 낯익은 어떤 외국인이 한 명이 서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아는 사람만 아는 어떤 프로에 이제 출연하는 외국인 배우였어요. 우리 남편은 어? 저 사람 어디서 봤는데 누구지? 네, 제가 딱 말했죠. 저 사람 어디 어디에 나오는 외국인 배우야. 했더니 갑자기 우리 박성효 씨 눈이 이렇게 띵그래지는 겁니다. 어, 진짜? 이러면서 갑자기 내 손을 잡더니 바로 그 사람 옆으로 띡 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사람한테 우리 박성효 씨가 a little bit 영어 회화가 조금 됩니다. 그리고 다짜고짜 excuse me 하면서 그분과 함께 막 이렇게 대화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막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난 영어를 못하니까 뭐 그 프로에서 뭐 배우로 출연하는 거 맞냐, 봤다, 뭐 이런 얘기를 했겠지. 뭐 이제 그 옆에 있는 나는 고개를 푹 숙이고 박성효 씨 손을 잡은 채 얼굴이 시뻘개져가지고 이제 바닥을 보면서 이렇게 서 있습니다.
그런 나를 본 그 외국인 배우. 이제 얼굴 시뻘게 가지고 나는 바닥을 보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나보고 so cute, so cute 하다고 막 그러면서, 응? Don't be shy, don't be shy 막 이러는 거야. 나보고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응. 나 화나가지고 don't be shy 그거 아니고 나 지금 잔뜩 열받아가지고 바닥을 쳐다보면서 지금 속으로 화를 삭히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여름이었으니까 얼굴이 더 시뻘겋게 달아올랐겠지. 그래서 이렇게 있었어요. 그날 처음 박성효 씨랑 싸웠습니다. 아니 도대체 왜 그 사람한테 가서 아는 척을 하는 거야? 어? 나랑 그 사람이랑 아는 사이도 아닌데 왜 모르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막 그렇게 친한 척을 하는 거지? 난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고 왜 모르는 사람한테 말을 거는 거지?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았잖아. 나는 너무 그 상황이 막 당황스럽고. 아이 여러분, 내가 이상한가? 여러분들은 안 그래요? 뭐 어딜 가다가 연예인을 봤어. 난 그래도 말 안 겁니다. 몇 번 본 적이 있거든요. 누가 지나가는군. 뭐 속으로는 우와 싶지만 굳이 그 사람한테 가가지고 막 팬이에요 막 그래서 누구 아니에요 말 못 겁니다. 나는 절대. 그리고 막 아는 척 하고 싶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와 이러고 그냥 이렇게 고개 돌리고 이러고 갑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아무튼 이게 첫 번째 에피소드. 두 번째 에피소드는 이제 얼마 전에 있었던 에피소드입니다. 이제 우리 동네에 미소 라멘으로 좀 이제 맛집이 있지 말입니다. 우리 박성효 씨가 일본 라멘을 좋아하는데 미소 라멘을 좀 잘하는 맛집이 있어요. 거기를 몇 번 갔어요. 제가 그걸 겨울에 발견을 해가지고 올해도 그렇고 한 몇 번, 한 5번, 6번 갔어. 갔는데 당연히 갈 때마다 옷 때깔이 달랐겠지. 나도 그렇고 박성효 씨도 같은 옷을 입고 가지도 않았을 거 아니야. 근데 가서 이제 라멘을 먹고 있는데 맛있네, 맛있다. 이제 교자도 뭐 이렇게 하나씩 집어 먹으면서 먹고 있는데 갑자기 그 주인분이 와가지고 말을 거네. 저희 가게 자주 오시잖아요. 단골이시잖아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나랑 박성효 씨 예? 이러고 쳐다봤는데 뭐 자기가 이러이러이러한 사정이 있으니 이번 주말에 그분이 이제 주말에도 그 가게는 일을 하거든요. 주말에 이제 토요일에는 뭐 자기가 어디 결혼식에 뭐 사회를 보러 간다. 그래서 문을 닫을 거니까 혹시 그때 오실 계획이 있으시면 계획을 뭐 다른 날로 잡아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이 다른 분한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자주 오시는 단골 분들한테만 말씀을 드리는 거다 이러더라고요.
우리 박성효 씨 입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러고 있는데 나는 얼굴 푹 숙이고 얼굴도 시뻘개져가지고 라면을 열심히 먹었지. 마치 이제 라면 뜨거운 거 먹으니까 얼굴이 빨개진 척 하면서 얼굴 시뻘개졌겠지. 근데 지금 이제 화장도 못 하잖아. 거기다 한여름이야. 얼마나 시뻘개졌겠어, 그쵸? 응. 아무튼 그러고 몇 마디 이제 박성효 씨랑 그분이랑 대화를 주고받고, 그리고 그분은 이제 가서 자기 볼일을 보시고, 나랑 박성효 씨가 이제 라면을 먹고 교자를 다 먹고 그리고 밖으로 나왔어. 그러고서는 나는 얼굴을 이렇게 붙잡고서 아니 왜 우리를 알아보고 그렇게 말을 거는 거야 막 그러면서 나 이제 단골 바꿔야 되겠어, 나 저렇게 말하는 거 너무 부담스러운데 막 이러면서 얼굴 시뻘개져가지고 막 그러면서 박성효 씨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때요? 우리 단골 가게라도 가가지고 그 주인이 어머 또 오셨네요 막 신경 써주고 말 걸고 막 이러면은 나는 되게 부끄럽고 창피하고 좀 그래요. 여러분들은 어때? 근데 내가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럼 우리 박성호 씨가 뭐라 그런지 알아? 보통 남자들이 그래. 여자들은 안 그래. 여자들은 막 좋아하고 어머 나를 알아봐 주다니 막 이러면서 되게 좋아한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게 남녀의 문제가 아니고 성격 차이 아니야. 나는 누가 내가 모르는 사람한테 말 거는 것도 너무 좀 이렇게 좀 불편하고 싫고, 내가 이렇게 잘 모르는 사람이 나한테 말을 걸어도 불편해, 막 부담스러워 막 그렇게 얘기했더니 자기는 자기가 단골인 거를 알아봐줘가지고 너무 기쁘고 단골을 바꿀 생각이 없대요. 그 집 맛집이고 자기는 앞으로 열심히 갈 거라고 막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지금 고민입니다. 앞으로 그 집을 갈지 말지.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이것이 저의 I력에 대한 두 가지 에피소드였는데 I분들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럽니까? 나만 이런 거야? 내가 성격이 좀 유별난 건가? 어떻게 생각해요? 아무튼 여러분들의 의견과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가 이상한 건지 I분들이 좀 그런 건지. 이렇게 해서 저희 I력에 대한 그런 에피소드 두 개를 얘기를 해보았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뭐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으면 여러분들께 들고 이제 수다를 한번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